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오늘은 시월부터 달라지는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시월부터는 기초생활보장 생계급여의 부양의무 기준이 폐지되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선정기준액 소득인정액도 상향됩니다. 당초 계획은 이천이십이 년까지 순차적으로 부양의무자를 폐지한다고 밝혔지만 일 년 먼저 빠르게 시행되었습니다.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기초생활수급자가 되기 위해서는 기준 중위소득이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이하가 되어야 가능한데요. 삼십 퍼센트 이하일 경우 생계급여 등 다양한 혜택과 생활비 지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 대상은 단순히 소득으로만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소득인정액과 부양의무자 기준을 모두 충족해야 하는데요. 기준 중위소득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이하로 소득과 재산 그리고 금융재산을 함께 봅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가구원의 일촌 직계혈족인 부모와 자녀의 소득, 재산 수준도 함께 고려하여 신청이 가능했는데요. 한 달에 삼십만 원을 벌고 있는데 수급자가 될까요? 라고 문의를 주시면 여러 가지 요인을 모두 종합해서 확인해 봐야 하기 때문에 정확한 내용은 관할 주민센터에 문의해 보시는 것이 좋을 듯 하며, 또한 인터넷에서 기초생활수급자 모의 계산을 검색하셔서 입력만으로 간단하게 계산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생계급여 부양의무자는 수급권자를 부양할 책임이 있는 자를 말하는데요. 부양의무자의 범위에는 수급자의 배우자와 부모, 아들, 딸, 며느리, 사위 등으로 수급권자의 일촌 이내의 직계혈족 및 그 배우자입니다. 다만 배우자의 사망 시에는 사위, 며느리는 부양의무자에서 제외되고요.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부양의무자 기준이 완전히 폐지가 됩니다. 이 말은 즉 수급자 본인의 소득과 재산만으로 생계급여를 신청할 수 있다는 말인데요. 지금까지 정말 생계급여가 꼭 필요한 분들도 서류상 자녀가 있거나 가족이 있다는 이유로 생계급여 대상에서 탈락되었거나 연락되지 않는 자녀로 인하여 부양을 받을 수 없음에도 부양 의무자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생계급여를 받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요. 앞으로는 이런 이유로 생계급여를 받지 못하게 되는 분들은 없어지게 될 듯합니다. 다만 고소득 세전 연 일억 원을 초과하거나 재산이 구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부양의무자 기준은 그대로 유지가 되는데요. 자녀가 한 명일 경우 한 명의 소득과 재산으로, 자녀가 세 명일 경우에는 자녀 전체의 합계가 아닌 각각의 소득과 재산으로 판단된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될 듯합니다. 선정 기준은 이천이십일 년 생계급여 대상자의 기준 중위소득은 일 인 가구 오십사만 팔천 원, 사 인 가구는 백사십육만 이천 원가량이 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소득인정액도 변경되고 상향됩니다.
일 인 가구는 오십팔만 삼천 원, 사 인 가구는 백오십삼만 육천 원으로 상향이 됩니다. 표를 참고하시면 될 듯 하네요. 신청 장소는 주민등록상 관할 주소지 주민센터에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기초생활수급자 생계급여 자격과 소득인정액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교육급여는 이천십오 년에 부양의무자가 폐지되었고요. 주거급여는 이천십팔 년도에 폐지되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듯 하네요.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